이게 보이십니까? 뭐 회식을 해서 치킨이 남은 게 아니고 이 거대한 치킨 산은 뭐죠?
<laughs> 아, 제가 직접 치킨을 만들어 볼 거라고 직접 이렇게 닭을 사서 만들어 봤는데 실제 처음 보지.
이 치킨을 처리하기 위해서 훅방을 한번 준비해 보기로 했습니다.
야.
돌아왔다. 천하제일 요리대. <laughs> 각자 생각해온 요리들이 있어요, 우리.
그렇지.
저는 치킨에 제가 좋아하는 걸 다 때려 넣기로 했습니다. 치킨, 햄버거, 피자.
저는 파스타 케이준 들어가는 느낌?
아,
그런 느낌처럼 한번 곁들여 보겠습니다.
오.
저는 아마도 치킨 덮밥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약간 한식이랑 퓨전 시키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예이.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각종 재료들 일단 집에 있는 온갖 뭐 좀 될 만한 건 다 끌어모았거든요.
아, 일단 양파를. 이렇게 해서 정확히 뭘 만드신다고요?
그 노브랜드 그 햄버거에서 있던 그런 제품인데요.
피자 치킨 햄버거 그걸 이제 표절을 한번 하겠다는 거죠.
예.
우 아이디어 우.
그거를
아, 아버지는 소스?
소스를 딱 해가지고 있는 소스에다가 간을 좀 맞추게 해가지고 하려고.
근데 아버지는 근데 레시피 없이 지금 하시는 건가요?
그렇지. 임의대로 합니다.
저도 제 레시피로 하는 거예요.
네?
와, 저런 말을 뻔뻔하게 하네. 저는 양파를 좀 잘게 썰고 있습니다.
오늘 뭐 이길 수 있다고 보십니까?
아, 오늘 제가 1등하고 한식 조리사 자격증을 한번 준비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지금 뭐 보니까.
본업이나 잘해라.
야, 너무 아프잖아.
나 치킨 데웠다.
아,
보세요. 이 윤기 보세요. 윤기 장난 아니죠? 요거를 이제 햄버거 다 넣을 거라서 저 진짜 하나도 안 어려워요. 저는 사실 거의 다 끝났습니다. 제가 이름을 지었거든요. 페퍼로니 피자 치킨버거.
이름이 생겼습니다.
예.
<laughs>
햄버거 빵에 양상추, 양파, 토마토하고 요 피클까지 이렇게 올려주고요.
오.
요 치킨을 제가 좋아하는 양념치킨 소스에 버무릴 겁니다.
오.
슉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비빕니다. 이러면은 맛있는 거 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지금.
아, 네.
치즈.
아, 이거.
사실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햄버거인데, 근데 보통 이렇게 이제 빵 이렇게 딱 닫잖아요.
야, 이렇게 해도.
근데 요거는 이렇게 닫는 게 아니라 뒤집어. 그런 다음에 요 페퍼로니들을 빵을 뒤집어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우와.
이렇게 해서 덮으면 페퍼로니 피자 치킨 햄버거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정답! 노브랜드 피자 치킨 햄버거.
아니라고!
양파 다음은 토마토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토 가지고 파스타 만들면 더 맛있거든요.
지금 2분이 아무것도 아직 안 됐어요. 지금 2분 속도에 맞춰야 되거든요.
아, 근데 내가 조금 번거로운 요리를 한 거 맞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엄마를 위한 거니까.
아, 그건 맞다.
내가 혼자 먹는 거였으면 그냥 이딴 식으로 했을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이딴 식이라니!
근데
아, 진짜 이거 뭘.
나 엄마가 먹는 거잖아.
아, 그래서 효심 어택을.
와.
아, 이제 아버지도.
나도 통닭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잠깐만, 맛있어 보이는 거 있다.
오, 뭐야? 오, 깐풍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야, 뭐야?
오, 야, 바로 치킨 올라갑니다. 야, 이게 박호룡식 치킨 덮밥.
예, 예.
아빠, 근데 우리가 요리가 완성이 다 돼야지 테스트가 시작되는데 오빠 이제 물 올려갖고 이제 파스타 하는데 다 굳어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된다고.
아, 이것도.
아, 그럴 줄 알고 베푸는 방법이 있거든.
이미 생각했대.
오, 뭔가 또.
그런 생각.
야, 간파당했어.
아닌데, 아닌데.
맞아요?
아빠 아닌데. 아빠의 눈웃음, 아빠 눈 옆에 있는 주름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지금부터 지금 머리 굴리고 계십니다, 지금. 이야, 양파 들어갑니다.
이렇게 볶는 와중에 이제 오늘의 주인공 치킨.
오, 드디어 내 치킨을 사용하는구나.
이 원래는 이제 소시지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겠지만 저는 only 치킨만.
야, 치킨 많이 들어가요, 지금.
자, 그리고 요쯤에서
좀 더 약간 물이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멍청한 생각할 때 바로 로제.
야, 토마토가 아니었어.
우유를 바로 넣나?
이야.
바로 로제.
야, 아버지, 또 딴 거. 오?
아, 저는 두 번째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
제가 잘한 또 계란찜 알지?
아빠가 계란찜 잘하는 건 누가 알아요?
계란찜에다가 우리 아들, 딸들이 알잖아.
아, 그렇긴 하죠.
예.
예.
여기다 닭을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치즈를 넣어가지고 약간 이제 너무 뭐 맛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 야, 이거. 오!
치즈 계란 닭도요.
근데 우리 닭 요리 한 거 맞지?
예.
근데 왜 이래 나만 너 계속?
그러니까 많이 넣었거든? 더 넣어야겠다, 야.
많이 넣어주세요.
더 넣어야겠다, 그냥.
예, 힘으로 넣어버려라.
아, 와, 그냥 통째로.
오케이. 바로 종료.
오, 칼같이. 야, 바로 들어갑니다.
자, 면은 6분 삶았습니다. 볶을 거 감안해서 6분 정도만 삶으면은 알단테 느낌 바로 나겠죠.
완전 전문적이다.
이제 거의 끝나간다, 나.
아, 진짜. 아, 그럼 이제 맞춰가지고 저도 피자 준비해야죠. 위에 올라갈 피자.
야, 와.
치즈 많이 해가지고 다 때려 부을게요, 거의.
자, 요거 텔레비에서 많이 봤죠? 잡아서 돌려서.
오, 오, 플레이팅.
자.
야, 오, 나름대로.
나.
오빠야. 짜잔.
오, 뭐야. 아,
치즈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피자예요, 이게 여러분들 이제.
오,
요것을 요 햄버거 위에다가 번처럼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싹. 이렇게.
오, 이야.
우.
비주얼은 진짜 미쳤다.
미쳤지, 미쳤지? 미안합니다.
어우, 야, 여기도 치즈. 오, 야, 치즈 하나 더.
엄마가 또 이런 슬라이스 체다 치즈도 좋아하시거든요.
아, 역시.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위에 라스트 딱.
야, 테크닉이 너무 좋은데? 야, 아버지도 치킨 덮밥.
아, 치킨 덮밥에다가.
자, 이제 엄마가 또 튀긴 치킨을 또 이용한 요리. 일단은 뭐 면 요리부터 한번 먼저 드셔보시죠.
뭐가 엄청 그럴싸해 보입니다. 와우. 이거 면, 오, 치즈가 진짜 치즈하는데요.
야. 와, 꾸덕꾸덕합니다.
응, 와우.
야. 야, 먹자마자 하십니다.
우리 식구들 점점 요리 실력 느는 거 아닙니까?
야.
오.
천하제 요리 대회 하면서 이거 아우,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
오, 야, 극찬이다 이거는.
오.
이야.
어머 어때요? 그때 약간 튀겼을 때 느낌이랑 이렇게 또 완성된 요리를 먹었을 때 느낌 어때요?
튀기면은 좀 겉이 바삭하면서 기름기가 쫙 들어오면서 시작하잖아. 근데 이게 다른 요리에 어울려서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아니야. 모두와
오.
오.
함께 섞여서
조직에 들어간 치킨.
<laughs>
오.
맛있다.
야.
와.
다음은 요 밥이랑 빵 중에서는 어떤 걸 먼저 한번.
밥을 먼저 먹어볼까요?
좋습니다.
야, 와, 그거는 계란찜입니다.
얘는 뭐예요? 얘는 아, 그래요?
네.
얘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밥이랑 같이 떠서.
와.
약간 깐풍기풍인데?
오, 야, 그 맛이 나나요?
오. 깐풍 치킨.
그 간은 딱 맞나요?
응.
야.
와, 누가 했는지 모르지만 우리 식구들 진짜 나날이 엄청 솜씨가.
오.
응. 야, 이런 곤란한데.
신기하다. 자, 다음.
치킨 계란찜.
이거 안에 치킨 들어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왜 맛있지?
왜 맛있지?
오.
치킨 먹다가 남으면 이렇게 해도 돼.
오, 야.
아, 요요요요요요.
오, 새발견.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거 먹어.
페퍼로니 피자 치킨 햄버거입니다.
오.
요 위에가 페퍼로니 피자인가 봐요.
오, 비주얼이 완전 엉망이, 아, 엉망이 아니고, 아니, 엉망이 아니고 비주얼이 진짜 폭발적이에요.
그렇죠. 아, 인상적이다.
응. 인상적이야. 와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수제 햄버거 먹을 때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
그렇죠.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는 그 감성이긴 해.
맞아, 맞아, 맞아. 안에.
오, 야, 손으로.
우와.
손으로. 그럼 이런 건 손으로 먹어야지.
뭐 그렇지.
햄버거니까.
응.
와.
역대급으로 맛있어.
오, 우와.
오.
그러니까 요리는 자꾸 하면 느나 봐. 안정적이게 세 개가 다 맛있어요.
와.
오.
왜냐면 치킨이 엄마가 만든 거기 때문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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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뭐라 하지 마세요.
오늘 아마 엄마의 심사평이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생각할 시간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의 꼴찌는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뒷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정리하는 거 빡셉니다.
자, 그러면 어머니 생각하셨나요?
아, 이거 오늘 너무 어렵습니다.
와, 오늘 진짜 역대급 대회에서 1등 탐난다.
야,
저의 1등 픽은
과연?
와!
야, 계란찜!
와!
찜!
와!
맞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버지는 심지어 레시피도 없이 하신 거거든요.
이제 내일부터 이 주방 담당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야, 자.
이야!
그럼 이제 꼴등은?
최애 3등은 치킨의 존재감이 좀 미미했던
아, 야.
어떤데? 누군데?
아!
여기서 제일 열심히 만들었는데.
야,
아, 치킨도 되게 많이 넣었는데.
많이 넣었거든 실제로. 이걸.
이건 잘못된 겁니다. 치킨 이렇게 있으면 못 먹어요. 이렇게 해야 먹을 수 있다고.
우리 세 사람 딱 평가해보자.
각각 먹어봐요.
좋습니다.
엄마.
아.
오.
왜 또 있냐?
나도 이거 난 덮밥 한번.
맛있다.
소스 맛있네.
야.
유진이 것도 맛있지?
맛있지?
준수하다. 야, 맛있다.
오.
아니, 파는 되겠다 이거.
여기 있는 음식 있잖아. 웬만한 음식점에 다 팔아도 돼.
야.
오늘 제일 열심히 만든 오빠 거 먹어보자 한번.
나도 내 걸 처음 먹어본다.
<laughs>
오빠, <laughs> 왜 그래? 오빠.
오.
난 솔직히 맛으로는 이게 1등인데?
오, 야.
치킨을 조금만 더 크게 썰었으면 딱 됐었겠다. 그러면 뒷장이는 오빠가 하고 저 많이 남은 치킨은 아빠가 다 그냥 계란찜 만들면 되겠네. 니들이 제일 좋네!
승자.
니들이 제일 좋네!
다음에 그러면 박씨집안하고 파뿌리하고 다 들고 온다. 하고
전부 다 먹어도 되겠다 진짜.
그렇지.
진짜 와.
온나 놀러온나.